예, 안녕하세요. 유신 반갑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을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11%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3,400원 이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. 지금 주가가 3,200원간에 안착이 되면서 이 장을 마감했습니다. 상장 이후에 주가가 6,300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이 단기 조정 이후에 주가가 이 재반등 그림 나오고 있죠. 이 쓰리빌리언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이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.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낙폭이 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개인 물량 몇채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유전질환 검사 기업이죠. 지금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이 AI 희귀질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유전 변이를 검사할 때 이 10만 개 단위를 쪼개서 검사를 해서 5분 이내에 이 결과를 도출할 수가 있죠. 이 유전검사 같은 경우는 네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환자의 검체를 채취한 다음 이번을 sequencing을 진행해서 유전 변이를 10만 개 정도로 도출을 하죠. 지금 도출이 완료가 되면 AI에서 이 부분을 이 판독을 진행하게 되는데 정확도가 99% 정도가 되죠. 판독이 완료가 되면 전달 시간까지 5분밖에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. 지금 상당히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식 수량이죠. 그 두 번째가 이 기관 exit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. 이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3,100만 주 정도가 되죠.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이 1,000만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이 단기 고점을 기록했다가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최근에 상장한 이 성우를 보시면 상장 후에 주가가 이 단기 고점을 기록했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죠. 이 삐아도 마찬가지죠. 상장 후에 주가가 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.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. 이 첫 번째가 상장 당일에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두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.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공시를 보시면 지금 1개월에서 2개월짜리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 기관 exit 물량 같은 경우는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. 주가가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죠. 이 두 단을 보시면 상장 이후에 주가가 67,000원, 이 구간까지 1차 반등이 나왔죠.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3만원까지 흘러내렸다가 여기서부터 1개월짜리 exit 물량이 출회가 되면 주가를 124,000원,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죠. LS머티도 마찬가지죠. 15일 확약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는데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주가가 51,500원, 신고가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한 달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는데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일시적으로 47,000원 이 구간까지 2차 반등이 나왔죠. 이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이 10,000원 이 상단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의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. 이 쓰리빌리언 공모가가 4,500원이었죠. 지금 이렇게 이 IPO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60%에서 이 400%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4,000원에서 400% 계산하게 되면 16,000원 정도가 나오죠. 이 두산 공모가가 23,000원이었습니다. 이 상장 이후에 주가가 67,000원, 이 400% 하단까지만 반등이 나왔죠. 지금 재반등이 나왔을 때 주가를 104,000원, 이 공모가 대비해서 400% 넘게 주가를 끌어올렸죠. 이 삐아도 마찬가지죠. 이 공모가가 5,000원이었습니다. 지금 1차 반등 이후에 재반등이 나왔을 때 25,000원, 이 공모가 대비해서 주가를 500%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죠. 이 삐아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. 주가가 이 15,000원 상단에 안착이 됐을 때 여기서 1차 매수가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. 문자를 보시면 이날이죠. 주가가 15,000원, 이 상단에 안착됐을 때 매수가를 이 15,000원간에 발송해드렸죠. 그리고 매도가를 보여 정확하게 24,000원의 매도 문자를 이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. 지금 쓰리빌리언 주가가 3,000원까지 흘러내렸다가 3,200원 이 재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. 지금 여기서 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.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면 제 번호가 있죠. 010-3235-5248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이 3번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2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이죠. 지금 산업은행이랑 마크로젠에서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. 이 산업은행 같은 경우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죠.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매각 제한 기간이나 주가가 몇 프로까지 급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이 쓰리빌리언 주가가 어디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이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크로젠 같은 경우 최근에 이 삼성이랑 계약을 진행을 했죠. 보시면 이 최근에 삼성이랑 이 젠톡 이 서비스 계약이 완료가 됐죠. 지금 주가에 이 추가적으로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이 자료를 보시면 이 상장 이후에 이 공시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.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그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에 나와 있는 주가가 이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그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. 지금 유통주식 수량이랑 이 매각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이 단기랑 중기, 이 장기 목표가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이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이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. 010-3235 이 5248 제 번호가 나와 있으면 제 번호로 이 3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하반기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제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. 이 시장가로 장전에 주문을 걸어놓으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15일 날에 SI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죠. 이날 시가가 마이너스 1.09%로 시작을 했죠. 주가 장중에 22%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제가 SY를 얼마 매도가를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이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. 이 4,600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4,070원이었죠. 주가가 장중에 5,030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4,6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3%에 정리됐습니다. 지금 이 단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겠죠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습니다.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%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만원이죠. 이 10일이면 이 300입니다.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이 단타나 1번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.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건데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지금 삼성에서 지분을 4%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제가 하단에 종목명을 가려놨죠. 이 지분 관련 공시가 5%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이 매집주 재료가 뭐냐면 최근 STO가 국회 입법화를 앞두고 있죠. 제 STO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나 이 실물 자산을 사고 팔 수 있는 토큰 증권을 말하는 건데 지금 이 계약의 단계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시장 자체가 2조 달러까지 성장이 될 예정이죠. 2조 달러면 2700조 정도가 되는데 지금 보셔야 되는 게 23년도 12월 달에 온디바이스죠. 이 온디바이스 AI가 이 개화기 단계에 들어가면서 다음 달부터 관련주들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. 제주반도체를 보시면 주가가 3,000원에서 5,000원 이 하단에 거래했었죠. 지금 여기서부터 온디바이스 이 관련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 주가가 38,000원 이 저점 대비해서 거의 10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 태성을 보던 주가가 41,000원까지 급등이 나왔죠. 지금 5,000원 이 하단에서 매집을 진행한 주가를 이 저점 대비해서 10배 넘게 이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저점에서 이 물량을 매집을 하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온 게 상당히 좀 많았죠. 제가 종목을 들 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매집주를 미리 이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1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 매집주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2015년도에 65,000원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.
지금 보시면은 이 저점에서 이 물량 매집이 완료가 됐습니다. 주가가 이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유중을 한 차례도 진행을 하지 않았죠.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 조금씩 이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신 매집 종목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. 두 번째가 단타, 그 세 번째가 매집 종목입니다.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